안녕하세요. 김나정 분석위원입니다. 첫 번째로 시월 삼일에 열리는 챔피언스리그 오전 네 시 리버풀 대 볼로냐 경기를 분석할 예정입니다. 최종 조합 및 배팅 내역은 댓글 하단에 있는 가족방에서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경기들도 각 분야별 분석가님들이 픽을 드리고 있으니 조건 없는 가족방으로 오셔서 조합 픽 받아가세요. 먼저 리버풀 대 볼로냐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리버풀 홈에서 열리는 경기입니다. 리버풀은 최근 울버햄튼과의 원정 경기에서 이 대 일 승리를 기록하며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살라와 디아즈를 중심으로 지공을 펼치며 소보슬라이와 흐라벤베르의 지원이 공격 전개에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특히 조타의 날카로운 off the ball 움직임이 리버풀의 득점 기회를 창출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수비에서는 코나테와 반다이크의 견고한 조합이 상대의 공격을 효과적으로 차단하며 안정감을 주고 있습니다. 볼로냐는 아탈란타와의 경기에서 일 대 영, 일 대 일 무승부를 기록하며 수비적으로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였지만 이번 경기에서는 은도예와 오르솔리니를 중심으로 한 속공 전개가 리버풀의 압박을 뚫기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공격 전개에서의 세밀한 부족이 리버풀 수비를 공략하는 데 한계를 보일 것이며 수비에서도 루쿠미와 뷰케타의 안정적인 플레이에도 불구하고 삼선의 수비 가담이 부족하여 리버풀의 강력한 압박을 감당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리버풀이 경기 주도권을 확실히 쥐고 볼로냐를 압도할 가능성이 크겠습니다. 볼로냐의 세밀한 플레이 부족으로 인해 리버풀의 공격을 효과적으로 막기 어려울 것이며 리버풀의 대량 득점도 기대됩니다. 리버풀을 추천드립니다. 추천 픽으로는 리버풀 승과 오버를 추천합니다. 두 번째로 시월 삼일에 열리는 챔피언스 리그 오전 네 시 라이프치히 대 유벤투스 경기를 분석할 예정입니다. 먼저 라이프치히 대 유벤투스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라이프치히 홈에서 열리는 경기입니다. 라이프치히는 최근 아우크스부르크를 상대로 사 대 영 승리를 거두며 체급 차이를 확실히 보여주었습니다. 시몬스를 중심으로 세슈코, 오펜다의 빠른 침투를 활용한 공격 전개가 돋보였으며 누사와 바움가르트너 컨디션이 다소 아쉬운 상황에서도 팀의 유기적인 플레이가 뛰어납니다. 수비에서는 루케바와 오르반이 빠른 발과 제공권을 바탕으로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중원의 하이다라와 세이볼드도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유벤투스는 제노아와의 경기에서 삼 대 영 승리를 거두며 압도적인 경기력을 선보였습니다. 일디즈, 쿠프메이너스, 곤잘레스가 공격을 주도하고 있지만 아직 이들의 호흡이 완벽하지 않은 점이 약간의 불안 요소로 남아 있습니다. 수비에서는 칼루그와 브레메로가 역습에 대비해 안정적인 수비 라인을 형성하고 있으며 다닐루의 우측 풀백 가용 또한 후반 안정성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유벤투스는 리그에서 무실점 기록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양팀 모두 수비 조직력이 탄탄한 상황에서 공격 전개에 있어 조심스러운 운영이 예상됩니다. 라이프치히와 유벤투스 모두 상대의 수비를 공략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가능성이 높으며 저득점 양상의 무승부가 유력해 보입니다. 무승부를 추천드립니다. 추천 픽으로는 무승부와 언더를 추천합니다. 금일 준비한 해외 축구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김나정 분석위원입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조합픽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끝없이 국내 최고의 스포츠 분석가님들을 스카우트하고 있습니다. 모든 스포츠픽이 준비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조건 없는 무료 가족방으로 오셔서 문의주세요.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오픈 링크로 주시면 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확실한 수익 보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여기 김나정 분석위원만의 분석 노하우, 매일 반복되는 한폴락과 내겐 어렵기만 한 스포츠, 이젠 정말 수익이 보고 싶은 간절하신 분들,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도대체 언제까지 반복될까요? 어렵지 않습니다. 김나정과 함께라면 이런 수익 꿈이 아닙니다. 이제는 바로 여기 실패하지 않는 딱 필요한 정보만 알려주는 확실한 스포츠 전문 재테크 강의. 김나정 가족방에는 사천삼백 명의 많은 회원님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스포츠 종목당 전문 패널분들을 다수 보유하고 있으며 칠십 퍼센트 이상의 적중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다양한 스포츠 정보와 유료 분석 자료들까지 단언컨대 망설이면 후회하십니다. 이제는 스포츠로 재테크하는 시대입니다. 가족방 입장은 하단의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